회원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적격교육을 진행할 비드프로의 지소라입니다. 이번에는 종합전문건설기업 간 상호시장 진출을 허용한 입찰에서 종합건설사업자가 전문공사 입찰에 참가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에 앞서 분개 실적을 미입력하신 분은 자사정보관리로 이동하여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입찰 시스템이 상호시장 진출 허용업종의 적격 점수와 주력업종을 자동으로 확인하여 입찰 참가 자격 충족 여부와 수행능력 점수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2021년 이전에는 종합공사에는 종합건설사업자만, 전문공사에는 전문건설사업자만 입찰에 참여가 가능했지만 2021년부터 종합전문건설업 간 업역 규제가 폐지됨에 따라 종합전문공사 입찰에 종합전문건설사업자 모두 참여가 가능하도록 되었습니다. 이 제도의 명칭을 종합전문건설기업 간 상호시장 진출을 허용한 입찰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해를 돕기 위해 샘플 공고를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적격 필드를 클릭하시거나 상세 페이지에서 적격심사 조회 버튼을 클릭하세요. 주요 내용을 보니 업역 허용, 실내 건축의 평가 비율이 80%, 금속 창호 지붕 건축물 조립은 20%, 그리고 주력 분야는 금속 구조물 창호 온실입니다. 샘플 공고를 살펴보면 해당 공고는 건축공사업을 보유한 비드프로가 주력 업종인 전문공사 입찰에 참가하려는 것이므로 실적 인정은 건축공사업 실적에 대한 전문 업종별 분개 실적 인정 금액을 이용하여 평가합니다. 대업종인 금속 창호, 지붕 건축물 조립의 업무 분야는 금속 구조물 창호 온실 공사업과 지붕 판금 건축물 조립 공사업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력 분야가 금속 구조물 창호 온실 공사업이라고 표기한 의미는 건축 공사업에 해당하는 금속 구조물 창호 온실 공사업의 분개 실적으로만 평가하고 이외 분야는 실적을 인정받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근거는 예규 규정에 따라 종합건설 사업자가 전문공사에 참여하는 경우에 종합건설 실적은 전문 업종별 분개 실적으로 평가하고 주력 업무 분야로 발주한 경우라면 전문공사 입찰의 시공 경험은 주력 업무 분야 실적으로 평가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규정에 따라 수행능력 중 시공경험 점수를 산정해 보겠습니다. 시공경험은 전문 업종별 구성 비율로 배점을 구분하고 각 전문 업종별로 실적을 평가하여 합산합니다. 샘플 공고의 실적 인정 기간은 4년 이상입니다. 4년 이상 실적이란 최근 3년 실적과 3년 초과 실적을 합산한 값을 말합니다. 산정 결과는 실내 건축의 평가 점수 4점과 금속구조 창호 온실공사업 평가 점수 1점을 합산한 5점이 산출되어 만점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수행능력 중 경영상태 점수를 산정해 보겠습니다. 근거는 예규 규정에 따라 종합건설사업자의 부채 비율 및 유동 비율은 종합건설업계 전체 가중평균 비율을, 전문건설사업자의 부채 비율 및 유동 비율은 전문건설업계 전체 가중평균 비율을 기준으로 평가하는데, 이 공고는 종합건설사업자가 전문공사 입찰에 참여하는 경우이므로 일반 건설업의 전체 가중평균 비율을 적용하여 경영상태 점수를 산정합니다. 지금까지 상호시장 진출 허용공사 입찰에서 종합건설업자가 전문공사 입찰에 참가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